소화를 돕는 6가지 힐링 허브를 소개한다. 우리는 소화 과정을 통해 몸에 필요한 양분을 흡수한다. 그리고 필요 없는 노폐물을 제거하는 역할도 한다. 소화기관이 제 역할을 하는지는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신진대사, 호르몬 활동, 감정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소화기관의 건강에 언제나 신경을 쏟지 않는다. 소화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소화 속도가 느려지고 장에 독소가 쌓이게 된다. 이로 인해 몸의 염증 반응이 유발되며 가스, 변비 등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소화기 질환이 시작된다. 다행히도 우리에게는 힐링 허브들이 있다. 허브 속의 흥미로운 성분들이 올바른 장 기능을 촉진한다. 이 글에서는 소화를 돕는 6가지 힐링 허브를 소개한다. 1. 레몬밤. 레몬밤은 소염 효과가 있으며 장내가스를 줄이는 허브다. 과식을 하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를 개선시켜주기도 한다. 레몬밤의 유기농 화합 물질이 위통, 가스, 느린 소화 등을 개선한다. 재료 레몬밤 1티스푼, 물 1컵. 만드는 법 물을 끓인 후에 레몬밤을 넣고 뚜껑을 덮는다. 10분간 우린 후 레몬밤을 건져낸다. 마시는 법 매 식사 후 레몬밤 차 1잔씩 마신다. 스트레스와 관련된 소화기 문제가 있을 때 이 차를 마시자. 2. 민트. 민트 잎에는 에센셜 오일, 항산화물, 질, 소염 복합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 과정을 촉진한다. 민트차는 가스, 변비, 위산 역류를 위한 전통적인 치유법으로 유래가 깊다. 재료 민트잎 1테이블스푼, 물 1컵. 만드는 법 물이 끓으면 불을 끄고 민트잎을 넣는다. 뚜껑을 덮은 후 실온에서 10분간 식힌다. 마시는 법 소화 불량이 있을 때마다 차를 마신다. 예방법으로 푸짐한 식사 전에 한 잔을 마시자. 하루에 2잔까지는 괜찮다. 3. 생강. 생강은 위장염과 변비를 위한 치료제로 쓰여온 재료다. 생강 속의 유효 성분은 복부 염증을 완화하고 과도한 가스 생성을 막는다. 재료 물 1컵, 신선한 생강 1월 2일 티스푼, 꿀 1 테이블스푼. 만드는 법 물이 끓으면 신선한 생강을 넣는다. 뚜껑을 덮고 8에서 10분간 우린다. 그 후 생강을 건져내고 꿀로 단맛을 더한다. 마시는 법 매 식사 후 한 잔씩 마시자. 4. 양아욱. 천연 양아욱차는 오래된 소화치료제다. 염증, 위산 역류, 더부룩한 속을 가라앉힌다. 재료 양아욱 1월 2일 테이블스푼, 국화 꽃잎 1월 2일 테이블스푼, 물 1컵. 만드는 법 주전자에 허브와 물을 넣고 5분간 끓인다. 뚜껑을 덮고 10분을 더 우린다. 마시는 법 소화기 문제가 있을 때 하루에 2에서 3잔을 마신다.
5. Meadowsweet. Meadowsweet는 소화약이다. 특히 가스, 속쓰림, 소화성 궤양을 앓고 있다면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다. 진정 성분과 소염 성분이 복부 통증, 위산역류, 가스 완화에 도움이 된다. 재료 meadowsweet 1티스푼, 물 1컵. 만드는 법: 물이 끓으면 meadowsweet를 넣고 불을 줄인다. 3분을 끓인 후 불을 끈다. 10분을 더 우린 뒤에 meadowsweet를 건져낸다. 마시는 법: 아침에 마시자. 필요에 따라 오후에 한 잔을 더 마셔도 좋다. 6. 레몬 버베나. 레몬 버베나는 소염 성분과 가스를 배출하는 성분을 포함하는 힐링 허브다. 이 효과는 레몬 버베나 속의 리나노올에 기인한다. 복부 통증, 가스를 가라앉히고 소화 속도를 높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재료 레몬 버베나, 물 1컵. 만드는 법: 레몬 버베나를 끓는 물에 넣고 10분간 우린다. 허브를 건져낸 뒤 마신다. 마시는 법: 매일 2에서 3잔을 마시자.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가? 이러한 증상 때문에 불편을 겪고 있다면 위에 언급한 자연치유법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보자.